오. 오, shit the fuck.
여기서 원해 준비해줄까?
Yeah. 오, 야, 야. 속도 낮춰.
오.
아, 차.
아, 근데 저거
오른쪽으로 갈 수 있어? 아, 아니다.
바람, 바람.
잘하는데? 저기, 굴다리. 행복수성. 야.
해볼게.
야. 야, backward. 오.
오.
개 잘 타는데? 오케이. 오.
180 full
오. 야, 랜딩 좋대.
오케이.
자. 조심. 오케이. 오. 오. 이번에 잘 됐다. 좋았어. 오케이. 돌아, 돌아. 야. 나 이거, 자랑. 응, 올만에 현우 안 보고 싶다. 올만에. 와, 어.
오, 뭐야? 간다.
네, 하나, 오케이. 오, 야, 오,
소리도 딱. 이렇게.
요.
오!
자전거 이거 관련 사건.
안 쓰는 거긴 했어. 언노운 힐튼. 오. 아. 오. 야. 요.
와.
요. 오.
저건 절대 못 간다.
네. 오. 어? 오. 어.
아, 잘못 걸었다.
오. 이거, 에. 에.